밥을 먹습니다.
열어?
오, 예쁘다.
어, 예쁘다.
오, 예쁘다.
자,
우리의 오늘 밥. 서브웨이.
위에 있는 게 언니 거. 언니는 쿠키를 화이트 초콜릿 쿠키를 시켰고요.
네.
저는 라즈베리 쿠키를 시켰습니다.
그리고 저는 참치.
이게 참치, 스테이크 치즈.
스테이크 치즈 시키셨죠? 와, 두께 차이 장난 아닌데?
저는 헤비한 거를 좋아합니다.
저도 원래 그렇지만 자중하고 있습니다.
네.
이곳은 외국입니다.
저희 그래도 조금 떨어져 있죠.
맛있어요?
네. 저희 어제 나기의 휴식 드라마 보고 나서 갑자기 아라에라 휴식도 <laughs> 청소하겠다는 생각.
네. 아, 진짜 대박. 알아요, 휴식.
나 저 왜 이렇게 까만가요?
아니에요.
언니 내게 더 맛있어요.
난 방금 딱 무슨 생각했는지 알아?
응?
아, 내게 훨씬 맛있다. 둘이 입맛 진짜 달라.
다행히 우리가 만든 건 아니라서.
다행이다. 싸울 일 없어. 나의 휴식을 제가 되게 좋아하는 건데
와.
비누방울. 에라이가 추천을 했는데 에라가 진짜 재밌게 봐서 너무 신기했어요.
어, 이렇게 줌하면 되겠다.
어딘가 있을 곤을 기다리는 아라.
고는 야바이예요.
그치만 아, 내 거 진짜 맛있다.
생수야. 뭐야, 삼십
나 이제 봤어.
여기를 보세요.
한강 오고 싶었는데 소원 이루셨어요?
와, 구름이 지나가는 게 보여.
그렇니?
그렇단다.
까르르 까르르.
근데 이거 이거 찍자, 이거 이거.
안녕하세요.
그거 찍을게.
저는 한강에 누워있는데 여기 제 동생과 함께 왔어요.
그대로 멈춰 있어.
응. 방금 폴라로이드를 찍혔답니다. <laughs> 나 말투가 너무 했습니다. 아, 어쩐지 줌이 당겨 있었구나.
사랑입니다.
너무 부담스러울 정도로 가까이 있었어. 화이트 초콜릿, 라즈베리 쿠키. 라즈베리 쿠키의 주인은?
어, 엄청 잘 나와.
응, 여기 달라. 응. 프로필이 이제 사 일 남았는데 다이어트 중이에요.
불량스럽다.
<laughs> 내가 말한 거 너무 어이없어. 저 다이어트 중이고요. 살 빼고 싶다.
무슨 중이라고요?
다이어트 중이요. 다이어트 중입니다. 머리 깎았어요. 이렇게 잘 보이죠? 짠! 내 동생 머리 못 깎고 나는 깎아.
깎을래 먹을래?
깎고 깎을래 볶을래.
볶을래.
<laughs> 깎을래.
볶을래.
줌해야 되잖아. 저희 줌해야 돼요. 야외에서 줌해야 돼요. 수담러분들 만나요.
제 사무실이신가요? 글이란 걸 안 써보신 분들 꽤 많아가지고 이제 그분들 글을 보면서 정말 저 틀에 박히지 않은 생각과 그 시대에 있었던 어떤 서러움 <laughs> 그런 마음들 있잖아요. 제가 감히 몰랐던 것들을 많이 배우고 있고 진짜 많이 위로를 받고 있어요.
아니야. 그러면 짧은 만남이었지만 거북님도 너무 반가웠어요.
네. 다음에는 새벽 한 시부터 출발해주세요.
<laughs> 저희 자주 봐요. 안녕. 주말 잘 보내세요.
좋아.
저희는 모임을 끝내고 이제 한번 산책을 하러 가볼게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하늘이어서 기분이 좋습니다. 눈만큼 안 남기네요. 나무님 너무 귀엽.
나 이거 올리고 싶다.
에라야, 가랑비에서 다시 에라로 돌아왔어.
오늘은 안 돼. 아무도 못하잖아.
오늘은 고에라다. 에라의 휴식. 휴식이.
나 뭐부터 올릴까? 다 마음에 드는데?
그거 되게 필름 같지?
이것도 진짜 마음에 들어.
응, 다 그 시리즈로 올려. 아니다.
나만 올릴래.
응, 너만 올려. 나도 나만 올렸어. 그렇구만.
That's all I wanna do. I hope that you are safe and that I will see you soon. If I could lay down beside you, I would, I would,
아닌 것 같아. 근데 여기 너무 예쁘다.
I would,
강만 찍을 수가 없어. 사람이 너무 많아서.
I would. We talk on the phone every night. Love to hear your voice, not sleeping well.
너무 예쁘다.
And I know that you're right, but you should know it. You've been gone for way too long now. If I could lay down beside you, I would, I would. When nothing really matters, that's all I wanna do. I hope that you are safe and that I will see you soon. If I could lay down beside you, I would, I would. Even if you're gone, I won't forget you. All I know, what I need, and that ain't changing. Even if you're gone, I will remember. You're all I know, what I need, and that ain't changing.